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국회의원 공천권에 목매는 국힘 분열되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 국힘이 100만 책임 당원 들고 나온 정진석 전당대회 당원 100% 투표 힘 씻기. 네, 그래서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를 뽑아서 이제 당대표가 공천권을 갖게 되니까 당원 100%로 하자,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안철수는 당원 100%로 룰 개정, 민심 역행 옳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현재는 당원 70% 그리고 국민이 30%로 돼 있는 거죠. 비당원 국민의 30%, 7대 3인데 이거를 이제 100%로 만들겠다, 이러한 얘기를 하니까 갈등이 생기는 거죠. 네, 윤 대통령까지 네, 전당대회 당원 투표 100%가 낫지 않냐, 이러한 사석 발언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 경향신문이 전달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유승민은 전대 룰을 변경론의 삼류 코미디다. 네, 이거는 윤핵관 민심 두려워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유승민 한 명 이겨보겠다고 별 얘기 찌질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축구하다가 갑자기 골대 옮기는 법 어딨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대표 출마 전대 날짜 룰 결정되고 결심을 밝힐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갈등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네, 유승민 전대룰 변경, 정치 보복이라면 속 좁고 째째한 정치다, 이러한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네, 전대룰 변경 주장에 나 한 명 이겨 보겠노라, 삼류 코미디, 네, 찌질이다. 네, 이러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네, 이제 사실상 국힘이 이 국회의원 공천권이 당대표에 있는데 사실 여야가 이걸 내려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국회의원 공천권을 국민에게 되돌려줘야 돼요. 그래서 국민들이 추천장을 가지고 추천장을 써주는 형태. 그래서 국민한테 추천장을 2.5%를 받게 되면은 그 사람을 TV 토론에 나오게 하고, 그리고 방송 연설을 10회를 지원해 줄 수 있는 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선거가 투명하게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추천제, 그래서 국민추천장을 활용하면 간단하게 해결될 문제인데, 이걸 가지고 어떤 특정인이 공천권을 갖게 된다라면은 그 나중에 공천 불복부터 시작해가지고 공천 헌금이니 뭐니 하면서 계속 시끄러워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정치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국민 공천 제도, 이 제도를 시행할 수 있게끔 하고, 그래서 국민 추천제, 국민 추천장, 이 제도를 분명하게 우리가 전개를 해야 된다. 그래서 국민 공천제로 완전히 바꿔버리면은 대통령, 국회의원, 그러면 진짜 이 나라가 국민의 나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공천권을 가지고 싸움박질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국힘은 이렇게 가다가는 분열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승민이나 이준석 또는 안철수 반발할 것이고, 안철수는 결국에는 이용만 당한 꼴이 될 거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승민 같은 경우에는 쉽게 당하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지금 이 국힘이 전체주의적으로 흐르고 있는데 이 전체가 몰락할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주당도 지금 이재명을 중심으로 완전히 지금 전체주의적으로 흐르고 있는데, 이거는 몰락의 신호다라는 거예요. 몰락의 신호. 정치인은 국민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